안녕하세요, 재미리입니다. 예, 오늘 이제 그 유튜브로 저희가 이제 알려드릴 것은, 어, 요즘 이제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, 어, 아파트 청약이 엄청 뜨겁잖아요. 어, 며칠 전에 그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, 어, 그거 보니까 뭐 최저 당첨 점수가 육십칠 점이더라고요. 그 다음에 뭐 평균 오십사 대 일, 뭐 엄청나죠. 어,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지금 이제 뭐 서로가 새 아파트 찾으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빨리 당첨되기를 지금 원하고 있는데, 어, 저는 이제 주변에 항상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어, 분양가 상한제 되면은 더 로또니까 더 기다려야 되지 않냐? 어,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아니요. 어, 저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요. 우선에 내 점수가 한 칠십 점, 어, 또 좀 불안합니다. 한 칠십삼 점 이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은, 아, 분양가 상한제까지 조금 기다려도, 어, 괜찮겠다. 어, 이렇게 말씀드리고, 그럼 칠십삼 점 이하는 무조건 청약을 권해드립니다. 어, 뭐 묻고 따질까 할 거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벌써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도 최하 커트라인이 육십칠 점이었으니까, 어, 엄청나게 높은 겁니다. 어, 아마 청약 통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, 어, 칠십 점 만들기가 얼마나 힘든지를 아마 아실 겁니다. 근데 거기서 삼 점밖에, 어, 부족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굉장히, 어, 치열하다는 건데, 어, 아파트 투유에서 이제 아파트 청약하는 거는 다 아시죠? 그 다음에 세대주만 청약할 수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거고, 어, 이렇게 이제 그 몇 가지는 다 아는데, 어, 아파트 청약하고 난 다음에, 어, 당첨이 됐어요. 얼마나 기쁩니까? 어, 그런데 이게 또 갑자기 부적격자라 그래가지고, 어, 또 당첨이 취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게 얼마나 억울해요. 한번 당첨되기도 힘드는데. 그래서, 어, 부적격자, 어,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주의사항을 제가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좀, 어, 서론이 조금 길었는데, 우선 이제 그 제일 유심히, 어, 살펴볼 거 있죠? 어, 그것부터 이제 설명드릴게요. 또 제가 대본 살짝 살짝 볼게요. <laughs> 이해해 주시고, 우선 이제 그 제일 주의해야 할 때, 어, 제일 주의해야 될 사항이, 어, 이제 아파트 당첨 제한을 이제 알아보는 겁니다. 즉 아파트투유 그 사이트 가보면은, 어, 청약 가점 오류, 뭐 무주택 기간, 부양 가족, 청약 저축 기간, 뭐 이런 거 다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청약하기 전에, 어, 미리, 어, 점검 한번 해 보시고 내가 얼마 정도 점수가 되는지도 확인해 보시고, 그래도 모르시면은, 어, 거기 청약 통장 가입한 은행에 한번 물어보시고, 어, 재미리한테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. 어, 저는 청약 통장 <laughs> 점수 내는 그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, 어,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, 뭐 청약 점수가 몇 점인데 뭐 청약 가능성이 있겠냐 이렇게 <laughs> 그런 거는 물어볼 수 있는데, 청약 점수 어떻게 내냐, 몇 점이냐 이런 거는 제가 잘 모릅니다. 아무튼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무주택 기간 점수가 이제 제일 높죠. 총 이제 아마 삼십이 점 정도 부여가 되는 것 같은데, 어, 한 십오 년 이상이 돼야, 어, 최고 고점을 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부양가족 수가 뭐 한 여섯 명인데 이것도 한 삼십오 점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청약 통장 기간은, 어, 뭐 십오 년 이상인데 이것도 뭐 최고 점수가 한 십칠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청약 가점을, 어, 오류 없이, 어, 꼭 체크하는 것. 예를 들어서 뭐 내일 청약이라 그러면은 한 이, 삼 일 전에 미리 체크하셔가지고 꼼꼼히 살펴보세요. 당첨되기도 힘든데 당첨돼가지고 이거 부적격자라 그래갖고 당첨 취소되면 얼마나 억울합니까? 그래서 이거 꼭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. 어, 무주택 기간을 언제부터 산정을 해야 되냐. 어, 결혼하는 사람하고 안 한 사람하고 이것도 있잖아요. 그래서, 어, 삼십 세 이전에, 어, 결혼을 했으면은, 어, 혼인신고 한 날로부터 무주택 기간이 이제 계산이 되고요. 어, 미혼인데 뭐 삼십 세, 어, 이상은, 어, 해당이 되는 거고요. 즉, 어, 삼십 세 이하는 혼인신고일부터 무주택 기간이 되는 거고, 어, 미혼인데, 어, 아직 무주택이다 그러면 만 삼십 세부터 이제 해당이 되는 거니까 이런 꼼꼼히 살피시기 바라고요. 근데 두 번째가 이제 재, 어, 재당첨 기간입니다. 즉 예를 들어서, 음, 뭐 한 삼 년 전에, 어, 당첨이 됐어요. 어, 그런데 또 사람이 그러잖아요. 어, 상황이 생겨서 아파트를 팔고 또 깜빡 잊는 경우가 있어요. 어, 그런 경우에는 꼭 체크하셔가지고 내가 언제 마지막으로 당첨됐는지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, 어, 수도권하고 과밀 억제권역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은, 어, 오 년 동안, 어, 청약할 수 없습니다. 즉 재당첨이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, 어, 저기 삼 년인데 이거는 팔십사 제곱미터 서른네 평 이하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서른네 평 이상이죠. 어, 그때는, 어, 수도권하고 과밀억제권역은 삼 년 동안, 어, 당첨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지방 같은 경우는 일 년인데 이런 것도 잘 살피셔야 돼요. 어, 보통 저희가 이제 어른이 되면 그러잖아요. 참 이제 종종 까먹죠. 음, 그래서 뭐 내가 언제 당첨된 된 줄도 모르고, 어, 그다음에 아파트를 다 팔았는데도 언제 판지도 잘 모르고, 횟수가 기억이 안 날 때는 아파트투유 가셔가지고 꼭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, 어, 동일 세대 이제 뭐 중복 당첨입니다. 어, 이거는 뭐냐 그러면은, 어, 요즘은 이제 그 세대주만 청약을 할 수 있잖아요. 어, 그래서, 어, 아들이, 어, 세대주로 만들어 놓고, 어, 부모님, 음, 무주택인 줄 알고 이 청약을 했는데, 어, 알고 보니까 부모님이 아들 몰래, 어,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었다. 어, 이것도 해당이 되죠. 그러니까 이렇게 동일 세대에서 아파트 있는지 없는지 꼭 체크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, 어, 중요한 것은 세대주만 할 수 있습니다. 아, 특히 이제 부부 같은 경우에 그거 있죠. 음, 보통 세대주가 이제 남편 명의로 많이 되어 있는데, 어, 보통, 어, 여자분 명의로, 아내 명의로 해 놓으신 분들은, 어, 세대주로 반드시 바꾼 다음에, 어, 청약을 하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부부가 통장을, 어, 동시에 갖고 있어요. 어, 결혼 전부터. 그래서 이래 보니까, 어, 아내분이 청약 점수가 더 높다. 그러면 세대주를 아내분 명의로 바꾸셔가지고, 어, 청약하시면 됩니다. 아, 참고해 주세요. 그래서, 어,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, 어, 보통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인들한테 거의 해당이 없는데, 어, 특별 공급에서도 또 막 세 번, 네 번 청약하신 분들이 있죠. <laughs> 그래서 이분들도 꼭 한번 체크해 주시고, 내가 언제 당첨됐는지, 예, 그리고 확인하시고, 음, 당첨이 있으면은 나중에 또 부적격자가 나오니까, 아, 그런 억울한 일 안 당하도록, 어, 해주세요. 왜 그러냐면은 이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한번 당첨되면 오 년 동안 갑니다. 그래서 부적격자라고 찍히면은 오 년간 갈 수 있어요. 물론 뭐 해명 자료를 내면은 일 년 동안 보류를 해주는데, 어, 일 년 안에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지역, 내가 원하는 아파트가 분양이 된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. 어, 참 억울하죠. 그러니까 그런 억울한 일 안 당할 수 있도록 꼼꼼히 한번 살펴보세요. 그래서, 어, 지금 로또라고 하는 그 새 아파트 청약 있잖아요. 음, 이거 꼼꼼히 살피세요. 로또에 당첨되려면은 사전에 미리 점검해보고 무엇이 부족한지, 어, 무엇이 부적격으로 되는지 꼼꼼히 살피셔서 청약해 주시면은, 어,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아파트 그 상한제, 분양가 상한제가 어, 나오기 전에 항상 청약하셔가지고 꼭 당첨되는 영광을 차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재미있는 유튜브는 어, 여기까지고요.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, 참고해 주세요. 그리고 절대 당첨돼 가지고 부적격자 찍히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